AP투자연구소입니다. 12월 9일 오늘의 장중 체크포인트 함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양대 증시 하락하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피는 2.21%, 코스닥은 4.08% 하락하고 있는데요. 국내 증시는 원화가치 하락에 반응하며 양대 증시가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원달러 환율은 1436원을 돌파하는 흐름인데요. 이어지는 동향을 계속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현재 국내 증시 하락에 대해 김병환 금융위원장은 증안펀드와 채환펀드를 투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비상계엄 선포에 따른 금융시장 불안 우려에도 불구하고 기존의 금융정책을 일정대로 추진할 것이라고 밝힌 것과 동시에 증안펀드, 채환펀드를 투입하겠다고 밝힌 내용인데, 내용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인터넷 전문은행 추가 인가와 실손보험개혁, 자본시장 value up 조치 등이 일정대로 추진될 전망이며 금융시스템 안정을 위해 10조 원 규모의 증안펀드, 40조 원 규모의 채환펀드를 투입한다고 밝혔다는 내용입니다. 동해 심해가스전 유망구조를 일컫는 대왕고래에 석유가스가 묻혀있는지를 확인할 시추선 웨스트카펠라호가 오늘 오전 부산 외항에 입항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느닷없는 계엄령 선포 이후 이어진 탄핵 정국 속의 시작 단계부터 추진 동력이 약해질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는데 이어지는 동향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12월 3일 비상계엄 사태를 수사 중인 검찰과 경찰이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을 출국 금지 조치했습니다. 이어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도 출국 금지 조치를 검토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우종수 단장은 윤 대통령의 출국 금지에 대해서 필요한 자료 확보가 먼저라고 설명했으며, 이어서는 대통령도 요건에 맞으면 긴급체포가 가능하다며 검토가 필요한 사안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테마 흐름입니다. 오늘은 정치인 관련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외 대부분 테마들은 약세를 보이는 흐름입니다. 오늘의 장중 체크포인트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